오늘 또 굉장히 미인분을 또 초대해 주셨네요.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.
같이 볼래요? 네. 자, 뭐야?
아, 이거 그거네. 거짓말 치면 막 진짜 전기 지진 오거든요. 제가 한번 먼저 해볼게요.
아, 이거? 짠. 나는 옆에 이성분이 마음에 든다. <laughs>
Sure, why not?
어?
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그냥 한 번만 더 한번 뽑아볼게요. 질문 일단 난이도가 굉장히 낮아서.
나는 밤에 자신 있다. <laughs>
제 별명이 다크나이트거든요.
나는 밤에 자신 있다.
자신 있다! 아! 오!
거짓말하니까 그렇잖아요.
이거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전 별명이 다크나이트입니다. 아이고, 어?
어? 뭐야, 고추야? 이거 꽤 맛있죠? <laughs> 정현 씨.
네.
<laughs> 아, 이거라도 아까 그 거짓.
저 다크나이트입니다. 이렇게 들고 계세요. 다크나이트 칼. 아, 매니맥스 사야 되나?
뭐야? 많이 많이? 와, 왜 나는 안 알려줘요? 나도 알려줘요.
아, 맞네. 이거 <clears throat> 검은과. 또 이게 대박입니다. 대박.
그거 같이 생겼어. 그 목욕탕 그 열쇠고리? <laughs> 이거 발목에 차는 거 있잖아요. <laughs> 이거를 거기다 끼우는 거예요?
근데 대박이다. 향수도 주고. 아까 이렇게 꽈리고추가 어? 이거 매니맥스로 이렇게 딱 퓨전 하면은 그니까 퓨전 가져가도 되죠?
아, 그럼 얘가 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 들어볼게요.
뭐야, 어디가?
감사합니다. 아, 갖고 싶었거든요.
뭐야? 이러고 가는 거야? 뭐야? 어? 나도 갔네? 향 되게 좋다. 자, 템.
안녕하세요.
뭐였어요?
죄송한데 제가 이걸 놓고 가가지고. <laughs> 이것도 제 거예요.
뭐야?
이거 드세요.
아니야!
이거 드세요.
<laughs> 아, 뭐야!
아싸!
내놔! 이씨. 피디 저 어디 사요? 짜증나, 다 훔쳐갔어.
그날 이후 매니맥스를 사용한 뒤 한 마리의 용이 태어났습니다. 저는 이제 진정한 다크나이트가 되었습니다. 매니맥스 대박 강추!